마음을 쓰고 살아야 되는데 여자 마음, 남자 마음을 규정하면서 이렇게 해야 돼, 저렇게 해야 돼 다 재단해 놓으면 그 틀 안에서 움직이니까 답답하고, 그리고 그 틀을 모든 남녀에 다 규정을 해서 사람을 갖다가 부자유스럽게 하고 나 자신도 자유롭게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못하는 거예요. 일 예로 보면 나이 든 여자는 화려한 옷을 입으면 안 돼, 이런 관념이 있으면 이게 또 가해자거든요. 그래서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이 예쁘게 입은 걸 보고 나이값을 못하네, 수치 주는 가해자를 하게 되고, 또 자기 자신한테도 어떤 날은 화사하게 입고 싶은데 거울 보면서 그렇게 입으면 안 되지, 너는 나이가 몇 살이야 이러면 자기를 수치 주게 돼요. 항상 이래야 된다 저래야 된다는 그 틀 때문에 나와 남을 전부 가해하면서 불행하게 살게 되고, 세상이 나를 수치둘까 봐 두렵다고 이러면서 벌벌 떨면서 살게 돼요. 자유롭지 않죠. 깨달음이란 모든 관념의 틀을 깨고 자유로워지는 거거든.